다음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장문의 이해 중 문맥상 적절한 어휘 파악 유형 풀이 비법을 보면 문맥에 따라 어휘의 뉘앙스를 파악합니다. 밑줄에 단어의 단서가 될 만한 표현을 문장 앞이나 뒤에서 찾아줘야 되겠죠. 반의어를 넣어서 말이 되는지 해석해 봅니다. 자, 그러면 글의 내용 같이 볼까요? The speed, 속도는 at which we form language, 우리가 언어를 형성하는 속도는, 즉 대답하는 속도는 can carry, 담을 수 있습니다. Almost, 거의 as much meaning as the words we say. 우리가 말하는 그런 말만큼 많은 의미를 담을 수 있다. 말만큼 속도가 많은 의미를 담을 수 있다. 대답하는 속도가, 그게 핵심 내용이죠. Silence, 침묵은 is not neutral or meaningless. 중립적이거나 무의미한 게 아니에요. 그럼 침묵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시각을 갖고 있는지를 또 알아봐야 되겠네요. If a job applicant, 만약에 구직자가 hesitates too long before responding to a difficult question in a job interview, 구직 면접에서 어려운 질문에 관해서 대답하기 전에 너무 오래 주저하게 된다면, 예를 들어서 we may think, 우리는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The applicant, 그 구직자가 is at a loss for words, 할 말을 잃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Because of being unprepared, 준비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Unprepared는 준비되지 않은이라는 의미로서 이 구직자가 어려운 질문에 대답하기 전에 너무 오래 끄게, 끌게 된다면 그게 그 질문의 준비가 안 됐다라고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A는 적절한 표현이 되겠네요. We might interpret, 우리는 해석할지도 모릅니다. An awkward silence, 어색한 침묵을 해석할 수도 있어요. Following a confession of love, 사랑에 관한 고백 뒤에 뒤따르는 어색한 침묵을 as indication, 어떠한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죠. That the addressee, 그 상대방이 does not feel the same way, 같은 방식으로 느끼지 않는다라는 것을요. 거절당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Other nonverbal cues, 다른 비언어 신호들은 may help inform our interpretation of this silence. 이러한 침묵에 대한 해석을 우리에게 알리는 걸 도와줄지도 모르죠. This is also, 이것은 또한 a factor, 한 요소가 되기도 해요. When we communicate online, 우리가 온라인이나 or via text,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의사소통을 할 때 그렇죠.
Most modern messaging services, 대부분의 현대 메시지 서비스들과 and apps, 앱들은 tell us, 우리에게 말해주는 거죠. When a message, 한 메시지가 has been read by its recipient, 그것의 수신자에 의해 읽혀졌는지를 알려줘요. And 그리고 so, 그렇기 때문에 an uneasy type of silence, 불편한 그러한 침묵의 유형을 느끼게 될 수도 있는 거죠. 자, 불편한 침묵의 유형이 어떻게 된다? Arise, 일어난다 라는 걸로 볼 수 있어요. When we know, 우리가 알 때 그런 거죠. The recipient, 그 수신자가 has read our message, 우리 메시지를 읽었지만 for whatever reason, 어떠한 이유에서든 has not responded, 응답하지 않는 걸 알 때 우리는 어떻게 돼요? 읽었는데 거기에 대한 답을 안 했네? 그러면 그 침묵에 대해서 불편한 유형에 뭐가 올라가게 된다. 우리의 마음이 안 좋게 된다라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침묵의 불편한 유형이 올라간다라는 건 적절한 표현이 되는 거죠. This is, 이것은 often, 종종 referred to, 언급되어집니다. As leaving somebody on read. 자, 누군가를 음, 읽은 상태로 두는 것을 의미해요. 그리고 is generally, 일반적으로 considered rude, 무례하다고 여겨지는 거죠. In online communication, 온라인 의사소통에서요. 읽음 상태로 뒀지만 그거에 대한 대답을 안 해주는 건 무례하게 여겨진다. 자, 오른쪽으로 가서 compared to face-to-face silences, 대면에 관한 침묵과 비교해서 그 대면 침묵의 특징은 where one can still, 누군가가 여전히 read the other person, 상대방의 expressions, 감정, 표현을 읽을 수 있거나 or body language, 몸짓 언어를 읽을 수 있는 그러한 대면 침묵과는 달리 그것과 비교해서 these, 이러한 online silences, 온라인 침묵들은 feel, 느낄 수 있는 거죠. Acceptable은 뭐예요? 그것을 수용 가능하다, 이해 가능하다가 아니라 이해 못하는 거죠. 온라인 silence는. 그래서 우리는 unacceptable이라는 단어를 incomprehensible, 즉 이해할 수 없다라고 여기는 게 맞기 때문에 부정적인 의미로 써야 돼서 선택지 삼 번 C가 적절하지 않은 것을 알 수 있죠. And 그리고 can be even, 심지어 more hurtful, 조금 더 상처를 주는 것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역시 다 부정적인 내용이 들어가야 돼요. Acceptable은 긍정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전체 흐름상 적절하지 않죠. If, 만약 sensitive, 민감하거나 or difficult topics, 어려운 주제가 are involved, 관련되어져 있다면 더 그래요.
자, 그리고 나서 이어서 뒤에 내용 보면 for instance, 예를 들어 a romantic interest, 연애하고 싶은 그 관심 대상이 leaving an invitation, 초대를 for a second date, 그 두 번째 데이트에 대한 투- 초대를 unread, 읽은 상태로만 그냥 두면 그것이 might be even, 심지어 more, 훨씬 더 disheartening, 실망을 가져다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마음의 상처를 입겠죠. 그래서 disheartening 역시 부정적인 단어로 적절하게 쓰였네요. Than 무엇보다 더 실망을 하게 돼요. A flat out rejection. 완전한 거절을 하는 것보다 더 실망을 느끼게 돼요. In many cases, 많은 경우들에서 social media, 소셜 미디어는 has created, 만들어 왔습니다. A new kind of anxiety. 역시 부정적인 내용이죠. 새로운 종류의 불안을 만들어 왔어요. For humans, 인간들에게. Waiting for a response, 응답을 기다리는 것은 makes us, 우리를 그럼 어떻게 만들어요? 부정적으로 만들겠죠. Insecure, 불안하게 만든다. 역시 적절한 표현이네요. As such, 따라서 we are pressured, 우리는 압박을 느끼게 되는 거죠. By social media, 소셜 미디어에 의해서 to respond quickly, 빠르게 대답하도록이요. 자, 전체 내용을 봤을 때 온라인 silence라는 것은 우리가 수용 가능한 게 아니라 이해할 수 없는 입장이기 때문에 선택지 C번이 답이 되겠네요.